나이가 들수록 예전처럼 먹고 움직여도 몸이 눈에 띄게 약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단백질이 조금만 부족해도 근육은 단숨에 줄고 계단 오르기나 의자에서 일어나기가 갑자기 힘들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순한 노화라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몸이 보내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시니어 건강을 진료해온 내과 전문의이자 노년의학 전문가 강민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적게 먹어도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단백질 부족은 육십 대 이후 가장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입니다. 근육, 뼈, 면역, 뇌 건강까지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백질이 부족하면 나타나는 다섯 가지 위험한 변화를 정확히 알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보세요. 이 신호를 놓치면 회복 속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바로 근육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을 만드는 속도보다 잃어버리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단백질이 조금 부족해지는 순간부터 몸은 눈에 띄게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의자에서 한 번에 일어서기 어렵고 평소 쉽게 올라가던 계단이 갑자기 버거워지며 장을 보러 나가도 금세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만 사실 이것은 노화가 아니라 단백질 부족이 가장 먼저 드러나는 신호입니다. 근육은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섭취가 꾸준히 부족하면 단 몇 달 만에 다리 근육이 삼 에서 오 퍼센트 감소할 수 있으며 이런 변화는 체중계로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몸은 아주 조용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리를 지탱하는 힘이 떨어지면서 보폭이 좁아지고 걷는 속도가 느려지며 균형 감각까지 약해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중심을 잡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작은 단차에도 쉽게 넘어지고 손목이나 엉덩이로 떨어져 큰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진료하다 보면 평소처럼 걷다가 갑자기 미끄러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배경에는 거의 항상 근육 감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넘어지는 순간 몸을 지탱할 힘이 없어 완충작용이 사라지기 때문에 충격이 그대로 뼈와 관절로 전달됩니다. 그 결과 엉덩이 골절, 고관절 골절 같은 치명적인 손상이 생기고 이로 인해 수술, 재활, 장기 침상 생활로 이어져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단백질을 잘 못 먹는 것이 이렇게 심각한 악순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또한 근육은 단순한 움직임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 저장고이자 대사기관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몸 전체의 대사 속도가 떨어지고 피로가 더 쉽게 쌓입니다. 같은 일을 해도 예전보다 더 힘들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으며 아침부터 오후까지 전반적으로 기운이 빠진 느낌이 지속됩니다. 어떤 분들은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턱턱 막히는 것 같다고 표현하시는데 이것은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근육 회복력 저하가 원인입니다. 근육은 하루하루 손상과 회복을 반복하는데 단백질이 없으면 회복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손상만 누적됩니다. 그 결과 몸은 계속 축 처지고 쉽게 지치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는 상태가 됩니다. 결국 일상에서 점점 활동량이 줄어들고 활동량이 줄어들면 근육은 더 빨리 줄어들기 때문에 약해지는 속도가 가속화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근육 감소는 또 다른 문제를 동반합니다. 바로 혈당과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근육은 혈당을 흡수하는 가장 큰 기관이기 때문에 근육량이 줄면 혈당이 잘 내려가지 않고 식후 혈당이 더 크게 튀어오르게 됩니다. 단백질이 부족한 분들이 식사 후에 유난히 몸이 뜨거워졌다가 금방 기운이 빠진다고 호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근육량이 부족하면 체온 유지를 위한 에너지 생산도 줄어들어 손발이 차고 쉽게 피로해지며 면역력까지 약해지게 됩니다. 결국 단백질 부족으로 시작된 근육 감소가 혈당, 면역, 순환까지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몸 전체가 약해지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매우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통증도 없고 갑작스러운 증상도 없기 때문에 괜찮겠지 하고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서둘러 일어나려다가 주저앉고 평소처럼 걸었을 뿐인데 중심을 잃고 손에 힘이 빠져 물건을 떨어뜨리며 일상적인 동작조차 위험해지는 시점이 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순간에서야 뒤늦게 병원을 찾지만 근육은 한번 크게 줄어들면 회복하는 데 두세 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부족과 근육 감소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백질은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이에 맞게 몸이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섭취해야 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일 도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며 특히 아침과 점심에 나누어 먹어야 근육 합성이 더 잘 이루어집니다. 또한 소화가 부담되지 않으면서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 예를 들어 계란, 두부, 생선, 그릭 요거트 같은 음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을 조금만 보충해도 일어나기 쉽고 보폭이 넓어지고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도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육십 대 이후 삶의 독립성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속에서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면역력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이나 영양제를 챙겨 먹으면서도 정작 면역세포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단백질은 충분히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면역세포는 우리 몸을 지키는 군인과 같은데 이 군인들을 만들고 움직이게 하는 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해지는 순간 몸은 싸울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예전 같으면 이틀이면 지나가던 감기나 기침이 일주일, 심하면 이 주 이상 길어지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작은 염증도 쉽게 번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예전엔 조금만 쉬면 금방 나았는데 요즘은 감기도 오래가고 기운이 쉽게 빠진다고 말하는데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면역 시스템이 단백질 부족으로 약해졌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면역세포의 재생 속도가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면역세포의 숫자와 기능이 동시에 약해지고 바이러스나 세균이 몸에 들어왔을 때 방어력 자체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 결과 감기, 폐렴, 방광염, 대상포진 같은 질환이 더 자주 찾아오고 치료기간도 길어집니다. 병원에서 진료하다 보면 조금 감기 걸린 줄 알았는데 폐렴으로 번져 입원하게 됐다 는 경우를 자주 접하는데 대부분은 기저질환보다 면역력이 크게 떨어진 상태가 더 큰 원인입니다. 단백질 부족은 면역세포의 수비벽을 허물어뜨리는 가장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항체, 즉 몸속에서 외부 침입자를 기억하고 제거하는 데 필요한 구조물의 핵심 재료입니다. 항체를 만들 재료가 부족하면 몸은 감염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고 다시 같은 바이러스나 균이 들어왔을 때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한 분들은 같은 감기가 반복되고 염증이 잘 가라앉지 않으며 피곤함이 오래 이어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어떤 분들은 몸에 큰 병이 있는 줄 알고 걱정해 검사해보면 실제로는 단백질 수치가 낮아 면역 기능이 떨어진 상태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특히 감기 후 기침이 한 달 이상 계속되는 경우, 상처가 오래 아물지 않는 경우, 매년 겨울마다 폐렴이 반복되는 경우라면 단백질 부족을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면역력 저하는 단지 감염이 잘 생긴다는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몸의 회복 속도도 동시에 느려집니다. 단백질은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는 핵심 재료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은 회복 자체를 늦추거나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넘어져 작은 타박상을 입어도 멍이 오래가고 손가락에 난 작은 상처도 아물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몸을 움직이면 금방 피곤해지고 평소보다 잠이 많아지고 감기 후유증이 오래 이어지는 것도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회복력 저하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회복이 늦어지는 것 하나만으로도 일상생활의 자립성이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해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가 지속되면 몸은 만성염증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만성염증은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몸속에서 계속 작은 불이 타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작은 염증은 혈관을 약하게 만들고 신장과 간에 부담을 주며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더욱 악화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폐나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작은 감염도 쉽게 번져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예방의 핵심 요소입니다. 면역이 약해진 상태에서 병원에 입원하면 회복 속도도 늦고 합병증 위험도 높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 어떤 단백질이 도움이 될까요? 육십 대 이후에는 소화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기름지거나 무거운 단백질보다 소화가 편하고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생선, 두부, 계란, 그릭 요거트, 닭가슴살 같은 음식은 부담 없이 면역세포의 재료가 되어주는 단백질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한 끼에 너무 많이 몰아서 먹기보다 아침, 점심에 나누어 먹을 때 면역세포의 기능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 끼니에 단백질을 조금씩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감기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몸이 덜 피로해지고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백질은 단지 근육을 만들기 위한 영양소가 아니라 몸 전체를 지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방패입니다. 몸의 국력, 즉 스스로를 지키는 힘은 단백질에서 시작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어떤 질환이든 쉽게 무너지고 회복이 더디지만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순간 몸은 다시 싸울 힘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육십 대 이후 더 이상 몸을 지켜주는 면역력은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어떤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병에 걸릴 확률도, 회복 속도도, 삶의 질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겉으로 가장 먼저 드러나는 신호 중 하나가 바로 붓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두덩이와 얼굴이 평소보다 더 부어있고 양말 자국이 오래 남고 저녁이 되면 발등이 빵빵해져 신발이 꽉 끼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가 하고 넘기지만 사실 단백질 부족으로 인해 몸속의 수분 균형이 무너진 결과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우리 몸은 혈액 속 단백질이 수분을 잡아주는 힘으로 균형을 유지하는데 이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혈관 안에 있어야 할 물이 밖으로 새어나오며 얼굴과 다리에 붓기가 생기게 됩니다. 즉, 단백질이 부족할수록 몸은 점점 더 물을 잡아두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신장과 간 기능이 젊을 때보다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가 더 쉽게 붓기로 이어집니다. 신장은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을 조절하는 기관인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신장은 혈액 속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고 결국 피로해집니다. 그 결과 혈액 내 알부민 수치가 낮아지면서 수분이 혈관 밖으로 흘러나와 발목, 종아리, 손등 같은 말단부부터 부종이 나타납니다. 어떤 분들은 앉아서 티비를 보다가 일어나면 다리가 돌처럼 무겁다, 발등이 눌렀을 때 들어간 자국이 한참 동안 돌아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신장이 이미 수분 조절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간 역시 단백질 부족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간은 단백질을 재료로 혈액 속 알부민을 만들어 수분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알부민 생산 속도가 떨어지고 전신 부종이 더 심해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간의 재생 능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단백질 부족이 오래 지속되면 간 피로가 빠르게 누적되고 쉽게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그래서 단백질 부족으로 생긴 붓기는 단순히 보기 좋지 않은 문제가 아니라 신장과 간이 동시에 지쳐가고 있다는 매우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붓기가 초기에 통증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심각성을 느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좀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다가 붓기가 점점 심해져 결국 병원에 내원해 검사해보면 신장 기능이 이미 기준치보다 떨어져 있거나 간 수치가 상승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백질 부족이 오래 지속되면 체내 수분뿐 아니라 전해질 균형까지 무너져 쉽게 어지럽고 식욕이 떨어지고 손발이 차가워지며 전신 피로가 가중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몸은 더 많은 수분을 유지하려고 하면서 악순환이 생기고 붓기는 점점 더 진행됩니다. 특히 저녁에 다리가 유난히 무겁고 낮에는 괜찮다가 밤이 되면 발목이 붓는다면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수분 조절 이상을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부종이 계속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노폐물이 몸속에 더 오래 머무르게 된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충분한 단백질이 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노폐물을 걸러내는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여과 능력이 떨어져 노폐물이 혈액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러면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피로감이 심해지고 피부 트러블이나 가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요즘 별로 먹지도 않았는데 살이 찌는 것 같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지방이 아니라 붓기와 수분 정체가 늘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체중이 갑자기 일, 이 킬로그램 늘었다면 지방 증가보다 수분 정체를 먼저 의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붓기를 줄이기 위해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과하지 않게 꾸준하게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다고 해서 갑자기 많은 양을 먹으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에서는 소화가 편하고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는 단백질이 특히 좋습니다. 두부, 생선, 계란, 그릭 요거트 같은 단백질은 신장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수분 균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과도하게 짠 음식은 수분 정체를 악화시키기 때문에 단백질을 보충할 때는 함께 염분도 자연스럽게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과 점심에 적당한 양의 단백질을 나누어 섭취하면 저녁 시간 붓기가 줄어드는 것을 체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 속 알부민 수치가 천천히 회복되고 혈관의 수분 유지 능력이 다시 정상화되며 붓기와 무거움이 완화됩니다. 또한 몸속 수분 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로감도 줄고 집중력도 회복됩니다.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붓기는 단순한 외형의 변화가 아니라 몸속 장기들이 보내는 절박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지나치면 신장과 간에 더 큰 부담이 쌓이고 회복까지 훨씬 긴 시간이 필요해지지만 단백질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균형은 다시 안정적으로 돌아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나 면역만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기관은 바로 뇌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력이 떨어지는 이유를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만 실제로는 단백질 부족이 조용하게 뇌 기능을 떨어뜨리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뇌는 수많은 신경전달 물질을 통해 정보를 주고받으며 움직이는데 이 물질들의 원료가 모두 단백질에서 온 아미노산이기 때문입니다. 즉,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뇌는 사용할 재료가 없어지고 결국 속도가 느려지고 반응이 둔해지며 기억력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최근 들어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방에 들어가 왜 왔는지 잊거나 말을 하다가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뇌가 이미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은 감정 조절과 집중력, 사고 능력을 담당하는데 이들 역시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될 때 정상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하루 종일 머리가 맑지 않고 쉽게 피곤해지고 집중하려고 해도 흐려지는 느낌이 듭니다. 어떤 분들은 요즘 부쩍 마음이 가라앉고 의욕이 없다고 이야기하는데 단순히 기분 문제가 아니라 뇌가 필요한 재료를 받지 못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초반에는 미세해서 본인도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단백질 부족이 지속되면 뇌의 처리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고 기억 저장 능력도 떨어집니다. 노년층에서 단백질 부족이 위험한 이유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뇌세포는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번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근육은 단백질을 보충하면 다시 자라지만 뇌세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전 뇌가 필요로 하는 단백질을 꾸준히 공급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뇌에 필요한 영양이 공급되지 않을 뿐 아니라 전신 피로가 심해지고 혈당 변동이 커져 뇌의 에너지 공급이 불안정해지는 문제가 함께 나타납니다. 이것은 기억력 저하를 더욱 악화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단백질 부족은 수면의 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밤에 깊은 잠이 들지 못하고 자주 깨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무거운 이유도 신경전달 물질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수면이 불안정해지면 기억을 저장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음날 더 쉽게 잊어버리고 업무 처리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즉, 단백질 부족이 수면을 망가뜨리고 망가진 수면이 다시 기억력 저하를 부르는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일정하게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계란, 생선, 두부, 그릭 요거트 같은 단백질은 뇌가 사용하는 아미노산을 안정적으로 공급해주기 때문에 아침에 이런 음식을 포함하면 하루 종일 머리가 맑아지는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식사 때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뇌에 에너지가 고르게 공급되어 집중력이 좋아지고 피곤함이 덜해집니다. 뇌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에너지를 쓰는 기관이기 때문에 단백질과 같은 지속력이 있는 영양소가 꼭 필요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말이 잘 생각나지 않고 자꾸 깜빡하는 일이 늘어났다면 단백질 부족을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뇌 기능은 한번 떨어지면 되돌리기 어려우므로 예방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작은 실천 하나만으로도 기억력과 집중력이 회복되고 하루가 훨씬 또렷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단백질을 조금만 보충해도 변화가 가장 빨리 나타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는 이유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십니다.
대부분 뼈는 칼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뼈의 기본 골격을 만드는 핵심 재료는 단백질입니다. 뼈 속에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 구조가 그물처럼 뼈를 지탱하고 있는데 이 콜라겐이 단백질로부터 만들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이 그물망이 허물어져 뼈가 속부터 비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칼슘을 아무리 먹어도 뼈의 토대가 약해져 있으면 단단하게 자리 잡지 못하고 결국 쉽게 부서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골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 부족은 뼈 건강을 더 빠르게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병원에서 골밀도 검사를 해보면 평소 식사량이 적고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분일수록 골다공증 진행 속도가 훨씬 빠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뼈는 겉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변화가 느껴지지 않지만 단백질이 부족한 기간이 길어질수록 뼈의 미세 구조가 무너지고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어떤 분들은 단순히 식탁 모서리에 부딪혔을 뿐인데 멍이 크게 생기고 살짝 비틀기만 해도 발목이 아프며 무릎 근처에서 뚝 하는 소리가 자주 난다고 합니다. 이는 근육만 약해진 것이 아니라 뼈가 이미 견고함을 잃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단백질 부족으로 약해진 뼈는 단순히 골절 위험을 높이는 수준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 즉 엉덩이뼈 골절은 육십 대 이후 삶의 질을 극적으로 떨어뜨리는 가장 위험한 골절 중 하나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에서 넘어지면 몸을 지지해줄 근육도 약하고 뼈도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충격이 그대로 전달되어 큰 골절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고관절 골절은 수술이 필요하고 회복 기간이 길며 장기간 누워 지내면서 폐렴이나 혈전 같은 합병증이 생길 위험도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부족은 단순한 영양 부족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독립성을 위협하는 심각한 위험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뼈를 단단하게 유지하기 위해 단백질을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 플러스 비타민 디 플러스 단백질이 함께 맞춰져야 합니다. 단백질은 뼈의 구조를 만들고 칼슘은 그 구조를 채우며 비타민 디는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 뼈가 단단해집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하루 식단에 단백질을 일정하게 포함시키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생선, 두부, 계란, 그릭 요거트 같은 단백질은 뼈와 근육을 동시에 지탱해주기 때문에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또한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량이 유지되어 몸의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넘어질 위험 자체가 줄어듭니다. 즉, 단백질은 뼈와 근육을 함께 지켜주는 이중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을 보충한 뒤 몇 주만 지나도 계단을 오르는 힘이 좋아지고 몸을 지탱하는 안정감이 생기며 작은 충격에도 덜 아픈 변화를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지만 단백질 부족이 이어지면 조용하게 그리고 빠르게 약해집니다. 반대로 적절한 단백질 섭취는 뼈가 다시 힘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시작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변화는 단백질이 부족할 때 몸이 가장 먼저 보내는 경고 신호들입니다. 근육이 줄고, 면역이 약해지고, 붓기가 생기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뼈까지 약해지는 변화는 절대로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매일 먹는 단백질의 양을 조금만 바꿔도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일어설 때 힘이 생기고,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피로가 줄어들고, 집중력까지 되돌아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백질이라는 재료만 채워주면 다시 건강한 일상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체력이 떨어졌거나 쉽게 감기에 걸리거나 다리가 무거워졌다면 오늘 내용 중 어떤 변화가 나에게 해당되는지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루하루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강해질 수 있는 분들입니다. 시니어 건강라디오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